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홍승현이고 나이는 06년생 20살이고 운동한 지는 이제 4년차 되어가는 운동선수입니다. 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사설대 WNHP를 나왔었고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학교 소속으로 이제 대한보디빌딩 협회 거기 이제 대회를 나왔습니다.
오늘 본인의 몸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5점이라 생각합니다.
왜 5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펌핑도 잘 안 되고 로딩도 잘 안 걸려가지고, 왜냐면은 어제 가짜 내추럴 데이도 하고 오늘도 대회가 있고 또 다음날에 메인 프로 qualifier가 있는데 컨디션 관리가 힘든 것 같아서 좀 밴딩 기간이 좀 길어가지고 로딩을 좀 더 했어야 했는데 대회를 연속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제 다음 대회요?
네.
다음 대회는 이제 아마 내년 내후년쯤에 될 것 같습니다.
아, 내년 내후년쯤에. 그러면 이번 가짜 내추럴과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두셨나요?
일단은 제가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진짜 완전히 진짜 극한까지 구중까지 갈라보자라는 마인드로 다이어트를 했거든요. 다이어트를 그렇게 하려다 보면 좀 장기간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다이어트가 좀 긴 것 같아가지고 몸이 조금 가짜 내추럴 촬영할 때 좀 잠시 녹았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다이어트도 길고 운동 볼륨도 제가 좀 많이 많고 좀 운동도 되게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이게 자꾸 몸이 좀 꺼졌다가 자꾸 올라갔다가 이런 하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또 컨디션 조절도 힘들었고 다이어트도 이번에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내일 프로 qualifier에 참여해서 프로카드를 따고 이제 세계를 알리고 있습니다. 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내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